<clears throat> 오늘은 유니와 가는 날. 늦었네요. 자, 와. 네, 아직 들어가진 않았지만 곧 들어가겠죠. 여기서 밥 먹어도 되겠는데 나올 때. 어? 공차 hi. 난 저런 거 못타. 저는 초콜릿을 앞에 아, 밖에서 먹고 오라 그랬는데 그러기 싫어가지고 그냥 어, 선물입니다. 그래서 <laughs> 이들이
안 먹어도 되잖아.
아, 감사합니다. 정말 죄송합니다. 이랬었어. 와, 오늘 제대로 즐겨야 되겠는걸. 어, 슈렉이다. 어. 사람이야? 어머 어머. 나랑 키가 비슷하잖아. 어. 고조 사토루.
キャラメルバイク。こちらでご乗船いってんろくばいぶんしか入らないので。はい。
Hi. 까꿍. 아니, 우리 학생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면 주령이었음. 내가 얻어맞는 건 나였다. 불렀는데? 야, 나 이거 톡 튀어나오는 게 너무 신기해. Hi, 메구미. 우리 아기 썬게. 이게 살짝 구부러져 있는데 이거를 이 플레이트 여기에 놓으라고? 여기에 대고 누르라는 거야? 모르겠네. 좀 멋있을지도.
귀엽다. 하나미도 있어? 누구도 있어? 타카! 타카라짱은 왜 있어? 아, 이거 랜덤이야. 또 랜덤이야. 귀여워. 먹고 있어. <laughs> 응. 아, 킹받아. <laughs> 얘 조금 큰 사이즈. <laughs> 이천팔백 엔이다. 이거, 아, 이게 아닌 듯. 헤, 헤. 고기 호빵이에요. 하나씩 시킬까? 너 추러스 먹어? 어, 이거 초콜릿인데? 초콜릿 나에게 양보하는 거야? 와. 응? 콜라야. 추러스 콜라 맛이야. 사랑을 못 산 상태. 아니, 이거 뉴제일걸? 이거 영화 보면서 이거 먹는 거. 매콤이, 어머, 음, 누가 먼저 죽었지? 아, 하양이가 먼저, 아, 하양이가 죽었구나. 손이 까만색이니까. 음, 삼시로를. <laughs> 어머, 니 건 없어. 디즈니인데? 반덴 시로. 음. 음. 나는 반동아리 난 프로. 생강만 너무 많이 나는데? 고기인데 생강절임. 아, 내 꿈이가 좋아하는 게 생강절임이야? <laughs> 그래, 널 생각하면 먹을 수 있어. 진짜 이런 데 온 것 같아. 어머, 코스프레 하신 분들 계심. 저 개인이 한 건지 여기 개, 여기 직원인지 모르겠어. 다음은 너다. 이거 하고 스파이디 보러 가기. 뭐랄까, 구차와 현차의 만남.
レンジのでは新しいニュースが入るまで。
についての映像をご覧ください。
우와. 우와. 히터. 여긴 좀, 좀 실용적이다. 아, 약간 공대 스멜남. 빠람. 얘도, 얘도 귀엽다. 눈이 자유분방해요. 매즈가이. 예쁜데? 귀여워. 얘는 이름이 뭐? 페페로니? 히히. Amazing Spider-Man. 아까 삼십 분이었나? 열두 시? 이거 보고 정원분이 무량공처 해주셨어요. <laughs> 아, 이거, 이거 먼저 보고 かわいい 이러더니 <laughs> 이거 보고 아, 고소 센세이 이러고. 나는 행복해. 어, 저거 물 맞자마자 뒤에 빌런이 히터 틀어줘가지고 <laughs> 빌런이 굉장히 친절하네. 맞아. 원래 상냥하셨다고 그분은. 저거? 한 번 더 살래? 그래? 마음에 들었다니 나도 마음에 들어. 그 미소 소스에 grilled cod가 뭐지? 터키 샐러드, 두부, pickled radish with 두부 paste, beef tongue. 우설을 여기서 먹게 되네요. 아마 회인 듯. 만든 건지 개발한 건지. 만든 게 아닐까? 거기는 일 년 아니라서 사람이 없으니까. 아, 뭐 동, 동창회라고. 그러니까 걔네가
はい、今日ご膳ご用意いたしました。いちねん生さんにんの合作メニューで五条先生のお墨付きのお料理でございます。
今日御膳ですよ。五条先生ですね。はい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はい。で、五条先生の中手判定領域展開無料空間ですね。はい。ピクちゃんと二人のお写真どうですか？はい。
뜨든 한 끼에 십만 원 어떤데? 당연히 만든 어쩌고. 그리고 음료를 시키면은 포토카드가 나와요. 누굴까? 어? 이누마키. 자. <laughs> 야, 외국인 나왔으면 너 줄 거였잖아. 원래 숟가락 이렇게 작은 건가요?
음, 진하다. 아, 아오, 아카, 무라사키. 바나나? 호텔 바나나. 해보고 싶으면 해도 돼. <laughs> 힌트 못 쳤어. 좀 빡센데, 어. 저 맞출 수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는데. 그리고 난 백 퍼센트 확률로 못 맞출 듯. 오. 미니언 안 봐서 모르겠어. 귀여워. 너무 귀엽다. 아. 바나나에서 태어난 애들인가? 스위트. 맛은 없을 것 같아요. 얘는 좀 맛있을 수도. 이거 파스타면인가? 과자인가? 그냥 과자야? 응. 쟤네 바나나 씨앗들인가 봐. 와, 샌프란시스코. 뭔데 안 하는 거지? 드라곤? 뭐지, 되게 뮬란같이 생겼구만. 미치, 들어가는 거잖아. 어. 우와. 재밌겠다. 갔다 와. 빨리 갔다 와. 우와. 어릴 때는 공룡 이름 다 알았던 것 같은데. 음. 좋아해서. 지금은 까먹었어. 티라노밖에 모르고. 육포인가? 와우. 와. 이런 컨셉지. <laughs> 공룡 나왔다. 공룡이다. 우와. 안녕. 닌텐도. 와. 조스도 포디야? 아니 진짜 뭔데? 뭔데? 상어가 bulk up했는데? 아, 체인소맨이 저기서 영향을 받은 걸까? 와, 헬기 지나간다. <laughs> 저 근데 나 계속 저분이 하루 종일 저 연기를 하고 계실 거라는 걸 생각하니까 뭐. 어, 여길걸? 아, 그럴 줄 알았다. 왜? 어. 어. 슬리데린 같다고 하면은 애들 다 안 좋아하지? 까까까.
여기 날씨 꿀꿀한 게 영국 같다. 응. 아, 저, 저, 맨드라? You must be at least this tall. 이거를 나중에 짐 넣고 돌려드리면 됩니다. 신비한 동물사전 애들도 나오는구나. 얘가 좋아하는 거. 반짝이는 거. 나도 반짝이는 거 좋아해. 우와, 어, 왜 이렇게 빨갛게 나오냐? 비가 오고 있고 비를 맞으면서 다니고 있어요. 어쨌든 그래도 비 와도, 비 와서 사람 많이 없었음. 진짜 버터 맥주를 노상에서 먹어야 되거든? 응. 비랑 같이 먹어야 돼. 어떻게 생각해? 미트파이? 거의 끝에 있어. 그래서 가게 볼 거면 미리 보고 가야 돼. 아, 헤르미온느랑 론. 저기 미-, 버터 맥주 줄이야. 와.
갑자기 노방종 이백오십을 끝냈다고 하고.
우와. 너무 어두운데? 쟤네가 세스미야? Sesame? 참깨? Sesame? 우와. 어. 멋져. 보통 가운데쯤에 기념품 샵이 많은데 나가면서 사라고. 응. 유니콘 맞아? 와, 잘 놀다 갑니다. 나는 이거 의자가 너무 정갈하게 있는 게 웃겨. 번호를 보려면 여기를 봐야죠. 여긴 일 번이죠? 일 번에까지, 여기 육 번까지 가려면 저거까지 가야 되지? 응. 저런 아몬드는 싫어요.